본, 보니야, 안녕.
보니. 안녕. 안녕.
안녕. 저한테 동생이 있는데요.
네.
키가 너무 커요.
워우, 워우.
일단은 아파트로 가볼까요?
어, 이건 뭐야?
어?
아하.
아휴. <laughs> 제, 이- 제 동생 이름은 소크예요, 소크.
갑시다. 아.
아빠 일단 아파트로 이동할게요.
자, 아파트로 왔어요.
보니야, 보니야, 이제 내 동생 데려올 건데 기다려.
왜요? 네.
동생 데려올게.
네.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네.
야, 소크. 야, 소크. 야! 아, 안녕하세요. 소크입니다.
어, 소크. 티비 보자.
어, 음.
티비 보자.
전
어?
<laughs> 다른 거, 다른 거요. <laughs>
<laughs> 껐네.
아, 이리 와보세요. 누나! 누나!
어?
잠깐만요.
얘는 누구야? 어? 그냥 무용수래, 무용수.
잠만. 이거 내 집인데?
없어.
잠깐만요.
에이? 내 집에 가봐야지.
저기요. 누나. 누나는, 누나는 아빠랑 디저트 먹으러 갔대.
없어졌다. 네?
그래서 보니야. 내가 더 작은데? 뭐지? 보니야. 보니야!
왜?
우리!
근데 남자 같은데?
너 남자.
어, 남자다.
나 여자다.
아하하.
아니야, 아니야, 나 남자야.
야, 보니야.
네.
우리 놀러 가자.
가자. 나가자.
내가 오빠잖아.
일단 문 닫아야지.
스즈메 문단속. 내 집 아닌데?
가자.
로비.
로비.
보니야, 내가 더 오빠인데 왜 이렇게 너 키가 커?
가자. 나 키 큰데? 어, 얘 왜 쓰러졌지?
난 뭐야?
응?
나 <laughs> 어디 갔어?
없어졌다. 없어졌다.
나,
어디로 갈까?
나 중학생이야.
구경해보자. 어, 뭐 좋, 좋은 데 많은 것 같은데. 저기 아파트도 있네.
야, 일로 와!
어디가?
일로 와! 어, 다리 진짜 같아. 일로 와. 내가 자동차를 준비했어.
응, 빨리 준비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내 자리.
빨리 준비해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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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다.
어?
내가 운전할게.
그래.
가. 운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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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
운전을 좀 똑바로 할라.
우와! <laughs> 내려. 내려, 내려.
뭐야?
내려. 다 했어.
이거 타자, 이거, 이거.
응?
이거, 이거.
응.
저기 가보자, 타서. 어? 너 혼자만 타는 거네?
<laughs>
이거 타자, 이거 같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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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아! 아! 왜, 왜, 왜?
이거 타자, 이거.
나 달리기가.
네가 운전할 거야? 내가 운전할까?
보니가 운전해.
응. 어, 여기 뭐야?
어?
여기 갈까?
놀자! 어! 아! 보니야!
자, 일로 와봐.
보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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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야.
어, 여기 방, 방방이도 있다. 봐봐.
와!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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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
아! 올라갈 수가 없어, 미끄럼틀.
일로 와봐. 여기서 내려간다. 오! 우와.
어디? 어디?
봐봐.
근데 이게 뭐야?
봐봐.
여자 목소리.
와!
이게 방방이가 안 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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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좀 봐봐, 안 와. <laughs> 너 어디야?
<laughs> 나 여기 바로 옆에.
네가 없어. 나 여기 타볼게.
응? 나 여기로 가볼게.
으아! 어, 채본이다. 채본이.
우리 다시 아파트로 가자.
어!
어디가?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난 아파트로 다시 간다.
어, 어, 큰일 났네.
어, 잠깐만.
가자, 저거 타고.
잠깐만.
뭐해? 가자. 에이?
연락 왔어. 연락.
응? 야, 보니.
빨리 보내.
웽.
어, 잠깐만. 이상해졌어. 뭘까?
응. 가자.
됐다. 어, 폰을 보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돼?
어, 알았는데, 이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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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더라?
글쎄.
어, 이거, 됐다.
응,
없어졌다. 그 창은 어디 있어?
응.
눌러봐. 이거 밑에 이거 한 번 더 눌러. 가자.
됐다. 우리 이제 돌아가자.
누가?
보니야. 보니야.
왜?
있잖아. 우리 고깃집 가자.
응. 가자.
가자. 가자.
오,
보니야, 우리 갈래?
응,
안 맞는데? 너 뭐?
나도 있는데.
너 우리 서
내 걸 써야지.
이상하다. 남자가 있는데.
가자, 어디로 가냐?
잠깐만. 어, 빨리 가자.
가자. 우산. 아, 눈이 오는구나. 그냥 가도 되겠다.
아까 귀였는데. 사진이.
고깃집으로.
빨리?
어떻게 가냐? 그냥 들어가네?
어, 여기 있어.
아니, 여기 앉을까?
결정 올려줘.
응? 벨?
응. 네.
벨이 어디 있어?
네. 오, 없어.
여기, 어?
없어.
없는데?
자, 먹어볼게요. 그러면, 냠냠, 참기름 먹었어. 좋아요.